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. 여기는 군포시 금정동에 나와 있는데요. 십일 층으로 시공된 단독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삼십사 평형 아파트 현장인데요. 넓은 거실과 방 사이즈가 모두 좋고요. 고층에 있는 테라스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거실 앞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인데요. 테라스 폭은 일 미터 구십오가 나오고 있고요. 길이는 십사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테라스를 꼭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고요. 고층에 있는 테라스라 사생활이 보장되는 현장입니다. 주변에 고층 건물이 없고요. 거실의 폭은 사 미터 삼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층고는 이 미터 사십오가 나오고 있고요. 여름에 잘 사용할 수 있는 실링팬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은 엘지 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주방 사이즈가 오 미터 삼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. 대형 주방이고요. 인덕션 삼 구 쿡탑과 대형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도 사 인까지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식탁입니다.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하고요. 정말 넓은 사이즈의 주방입니다. 주방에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야외 테라스인데요. 십일 층에 있는 가장 탑층에 있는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 폭이 일 미터 구십오가 나오고 있고요. 길이는 십사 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꽤 쓸만한 테라스고요. 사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. 안전 스탠드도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높이는 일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게 안전 스탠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의 향이 남서향이라 해가 굉장히 잘 들고 있고요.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만한 사이즈입니다.
야외 테이블을 놓아서 커피 타임을 가질 수도 있고요. 요 정도 사이즈면 바베큐 파티도 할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안방인데요. 안방 사이즈가 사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정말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창문의 향은 남서향입니다. 해도 굉장히 잘 들고 있고요. 대형 사이즈의 안방을 찾는 분들에게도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에 환기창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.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요. 침대, 책상, 옷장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. 삼 미터 십이 나오고 있고요. 세 번째 방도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다용도실이 두 평 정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긴 메인 욕실입니다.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넓은 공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대형 세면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특대형 양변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비데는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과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현장은 군포시 금정동에 있는 삼십사 평형 아파트 현장이고요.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대형 테라스가 있는 현장입니다. 거실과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. 주방도 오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는 넓은 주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금정동에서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요. 분양가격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